아이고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형아 좋지? 냄새 맡아?
아니야.
냄새 맡아, 냄새 맡아, 냄새 맡아야지. 아우 귀여워. 어 귀여워 콩콩이.
많이 컸죠.
예, 콩콩이 많이 컸네요.
네. 이제 2kg 되는 것 같아요.
아, 콩콩이도 잘 때 조심해야 되겠어요.
아, 따로 자요.
아, 따로 줘야 돼, 맞아.
네.
케이지에다 따로 줘야 돼. 아이고, 너 얼굴 좀 찍으려고 그러는데. 콩콩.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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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귀여워. 또 귀여워. 귀여워. 잠깐만. 귀여워 귀여워. 아, 왔어. 아이고 안녕. 더워가지고.
어이구. 한 바퀴 크게 돌았나.
아, 네. 개파 5분 전. 개파 5분 전 이게 좋은 거예요. 이럴 때가 좋은 거예요. 안녕. 아이 너도 귀엽고 둘 다 귀여워. 럭키야 너 힘들지? 누워있지? 응. 콩콩? <laughs> 콩콩? <laughs> 귀여워. 자, 동영상 찍었으니까.
먹으면 안 되지.